안녕하세요. 저탄고지 리뷰 전문 채널 지방시 양과자입니다. 오늘은 식이섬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식이섬유는 소화효소로 분해되지 않는 식물세포의 세포벽 또는 종자 껍질 부위에 분포되어 있는 어떤 그런 성분이거든요. 예전에는 소화 흡수가 안 돼서 영양학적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 외에 다른 생리 기능이 있다는 것이 알게 되어 현대에는 따로 섭취해 줄 만큼 중요하게 보고 있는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 글을 보면 저항성 전분과 차전자피 가루 등 식이섬유를 따로 구매해서 장 건강을 위해 그걸 물에 타서 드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오늘 과연 그것이 효과가 있는 것인지 본인이 원하는 목적에 맞는 것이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날씬한 균이 식이섬유를 좋아하고 많이 먹는다죠. 그 날씬균이 먹는다는 식이섬유도 오늘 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식이섬유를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해 볼 거예요. 이건 식이섬유의 특징으로 분류해 보는 건데요. 수용성인지 아닌지, 수용성인데 점성을 가지는지 아닌지, 마지막으로 장에서 미생물이 먹이가 돼서 발효가 되는지 안 되는지입니다. 보통 식이섬유가 발효돼서 몸에 좋은 지방산을 생산한다고 하는데 이게 식이섬유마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겁니다. 식이섬유마다 이러한 특징이 다르고 그에 따라서 하는 역할들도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식이섬유별 특징을 알아보고 목적에 맞는 식이섬유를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식이섬유를 총 4가지 분류로 나눌 거예요. 첫째, 불용성, 즉 물에 녹지 않으면서 물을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겔 형성도 안 되고 미생물 먹이도 안 되는 식이섬유. 겔 형성은 포만감을 주는 동시에 장내 독소를 흡수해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 물에 녹지만 포만감을 주는 겔 형성은 되지 않고 대신 미생물 먹이로 사용되는 식이섬유. 세 번째, 물에 녹고 포만감을 주는 겔도 형성하면서 미생물 먹이로도 사용되는 식이섬유. 가장 좋겠죠? 네 번째, 물에 녹고 겔도 형성하지만 미생물 먹이로는 사용되지 않는 식이섬유. 이렇게 살펴볼 거예요. 식이섬유 종류가 이렇게 다양한 줄 몰랐죠? 먼저 불용성, 겔 형성 안 하는 비발효 식이섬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물에 잘 녹지 않고 장내에서 발효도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이섬유는 주로 대변의 볼륨을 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즉 대변의 양을 증가시키는 데 사용하는 거니까 변비 개선 효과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이섬유에는 셀룰로즈가 대표적인데요. 주로 식물세포 벽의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잎채소든 뿌리채소든 야채 같은 거 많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수용성이지만 겔 형성이 잘 되지 않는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장에서 미생물에 의해 발효가 잘 되는 형태인데요. 바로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이눌린, 각종 올리고당, 저항성 전분이 여기에 속해요. 겔은 형성하지 않아서 포만감을 주는 효과는 적지만 그래도 미생물 먹이로 아주 적합한 형태입니다. 세 번째는 수용성의 겔 형성도 되면서 발효까지 되는 것. 최고죠. 다양한 효능을 동시에 가져가는 형태의 식이섬유입니다. 위장을 통과하면서 포만감도 줄 수 있고 장내 미생물 먹이가 되면서 건강에 이로운 지방산도 생산해내고 변비 개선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겔 형성하는 특징이 있는 식이섬유는 장에 있는 독소도 흡수해서 해독에 도움을 주는 좋은 역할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곡물의 베타글루칸, 곤약, 과일에 많은 펙틴, 구아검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저는 구아검에 민감성 있는 체질이라 구아검은 빼고 베타글루칸이나 곤약 가루, 펙틴은 제품을 한번 찾아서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탄고지 하면 곡물이나 과일을 적게 먹기 때문에 만약 필요하다면 베타글루칸, 곤약 가루, 저희 곤약미도 먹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곤약 가루, 펙틴, 아니면 해조류에 있는 알긴산 이런 것들 찾아서 따로 섭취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알긴산 같은 경우에는 해조류 끈적한 점액 같은 그런 성분인데요. 어떤 느낌인지 이제 감이 오시죠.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수용성이고 물을 빨아들여 겔을 형성하지만 미생물에 의해서 잘 분해되지 않아서 어떤 미생물의 먹이로 사용되거나 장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지는 않고 대부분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는 형태입니다. 포만감을 주고 또는 장내 독소를 흡수해서 내보내는 역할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변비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 예로 이제 차전자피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효과를 총정리해보면 변비 개선 효과만 있는 게 셀룰로즈, 포만감, 장해독, 변비 개선에 효과 있는 게 차전자피고요. 장내 미생물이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는 이눌린, 올리고당, 저항성 전분. 마지막, 포만감, 장해독, 변비 개선, 장내 미생물 먹이로 장 건강까지 생각해서 먹는다면 베타글루칸, 곤약, 펙틴, 구아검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식이섬유가 많다고 하면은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그게 종류별로 다르다는 것을 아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만약 장 건강을 위해 따로 제품으로 섭취해 주신다면 베타글루칸, 곤약 파우더, 펙틴, 구아검 이런 것들로 한번 드셔보는 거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번 모발 검사에서 구아검에 대한 식품 민감성이 나와서 구아검 같은 건 빼고 만약 먹는다면 베타글루칸이 먹고 싶은데요. 이게 면역력 증강에도 도움이 된다는데 다음에 한번 제품 찾아서 한번 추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이 건강과 저탄고지 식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